아, 저게 왜 걸리는? 아, 나 미치겠네, 저거 걸려가지고. 아, 영 점 영오가 왜 이렇게 잘 걸려? 아, 무슨 이만 원에 걸려, 이만 원에. 아, 나 정말 스트레스 받네, 이거. 아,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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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니, 투신하고 이번 주 하사시달라 그랬는데 왜 저기 걸리는 거야?
Other side.
캬캬캬캬.
왜 웃어?
If you gave me your whole life, I would still have room for more. 'Cause I've got that appetite.
일주일간 지정 클래스 일.
Baby, I never feel
이게 왜 떠? 어. 와, 씨. 와, 씨, 이게 왜 떠? 야, 확률 뭐 이래, 이거? 악마가 그 방송 재미를 위한 캐릭을 선택해줄까 생각한다. 아, 지, 헌터는 내가 안 한다고 했어. 헌터는 아니야. 예, 헌터, 맞아, 헌터 자 일주 휴방할게요. 예. 헌터, 헌터는 그 일주 휴방하겠습니다. 한 세 개 정도 한번 얘기해봐라. 어떤 걸 생각하고 있는지 생각 한번 들어보고 싶다. 재미를 위해 사다리 켜달라고? 아, 오케이. 아, 미치겠네, 사다리 타기. 내가 하고 싶은 거 중에 넣을게, 그럼. 아, 느린 거, 좀 빠른 거 하고 싶은데. 아, 씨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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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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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이건 아니고, 이건 아니고, 예. 아, 수고, 수고, 예, 수고, 수고, 수고. <laughs> 아, 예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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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아니고. 수고, 수고. 악, 악, 이런 거고. 예, 수고. 오케이, 됐죠? 오케이. 자, 됐습니까? 만족! 이 정도는 괜찮나요? 라인업 괜찮아? 자, 악마 이 번 골랐습니다. 갑니다. 빠꼼 쓰리, 투, 원, 꺼 제발. 샤이만한테! 샤이만 아닙니다. 아! 아, 싫었어. 내가 원할걸. 샤이만이야, 렌스. 아, 렌스. 아, 렌스 하기 싫어! 아, 진짜 렌스 하기 싫어. 아, 너무 하기 싫어, 이거. 렌스. 드디어 이 시불럼한테서 벗어날 수 있게 됐습니다. 예, 일주일이 지났고요. 이 던질 투 몸신, 이 몸을 던져서 똥이 되는 이 투신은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!
장비 싹 빼놨고요. 예, 벌써 삭제할 준비됐습니다. 단 일 초도 기다리지 않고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왜냐고요? 이 캐릭터의 이름은 바로 일주일 후에 무조건 삭제이기 때문에 저는 방송에 공약을 했습니다. 아, 무조건 한 투신 일주일하고 무조건 삭제하겠다. 바로 숨도 안 쉬고 그냥 삭제, 바로 삭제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이제 다음 캐릭. 진짜 말도 안 된다. 단돈 이만 원에 영 점 영오 퍼센트 걸려가지고 랜서 걸렸는데 일단 이뻐요. 예. 자, 랜서 걸렸는데 이쁜데 캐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발 제발 커마 제발 커마만 건들지 말아주세요. 제발! 아니 진짜 사람들이 너무한 게 뭐냐면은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아 너무 게임하고 싶다 생각 들었는데 아니 커마 바꾸지 말라니까 외형 변경 보셨어요 이거? 나 깜짝 놀랐다. 뷰티 앨범 가니까 뭐더라 여기? 이런 거 만들어 놓고는 별고님 지정 커마 기원. 야 수르프 임마! 어 이런 거 왜 만드는 거야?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이거 얼마나 이 아름다운 커마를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꾸 저딴 거를 지금 쓰라. 얘 이쁜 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. 이쁜 거 말고 아무것도 없어 지금. 지금이라도 즐겨야 돼. 어떤 의상을 써도 이뻐. 아 이뻐. 투구는 벗어야지. 오케이. 그냥 어떤 옷을 입어도 페아널. 내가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어 안 멋있는 이유가 있었어. 이쁘니까 다 이쁘잖아. 맞지? 말이 안 돼. 대충 무슨 철, 철떼기를 끼워 입어도 이뻐. 난 이 커마, 난 이 의상 이쁜 거 처음 봤어. 야, 이런 거 아키런 근이 딴 거 끼면 다 똥캐인데 얘는 이뻐. 말도 안 돼. 아 역시 페아널이었어. 절대 절대 진짜 말이 안 되고. 근데 제가 새벽에 좀 해봤는데 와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아니 얼마 전에 나는 그래도 랜서를 하고 싶었던 게 아, 요즘 랜서가 많이 좋아졌대. 좋아져가지고 와 오케이 그러면은 어, 내가 랜서를 이번에 안 해봤으니까 랜서를 하고 티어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 생각 랜서를 했는데 와 어제 농담 아니고 여기 일전선에 사냥터 자리를 찾기 위해서 내가 한 세 시간 정도 연구하고 스킬 트리를 한 열 개 진짜 바꿔면서 해봤는데 와 이렇게 똥일 수가 있나? 이 아무리 봐도 투신보다 안 좋아 사냥이. 그리고 싸움도 해봤는데 일 대일 능력치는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한 두 명 정도 붙는 순간 뭔가 중간에 계속 넘어져요. 일단은 구대기입니다. 아 분명히 얼마 전에 나한테 와가지고 투신 좋다고, 아 투신이 아니라 어 랜서 좋다고 하면은 좋을 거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들도 랜서를 안 했어. 아 약 팔았네, 약 팔았어 씨방새들이. 진짜 잡히기만 해 랜서 좋다는 사람들.
자, 여튼 제가 이게 일주일 동안 또 이제 랜서라는 지옥에 또 빠지게 됐는데, 아, 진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이 호기심이라도 절대 랜서를 하시면 안 됩니다. 인생 망할 수가 있습니다. 진짜 차라리 노바를 하세요. 일단 랜서를 끝나고 제가 티어 정리를 할 건데 우선 랜서는 확실하게 십 등안에 못 들어갑니다. 노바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노바보다 확실히 기동성, 이 움직임 조금 빠른데 그거 제외하고 다 노바가 좋아요. 일단은 제가 좀 어제 새벽에 바꿔서 플레이를 해봤는데, 아, 일주일 동안 지옥이겠는데 이거. 자, 일단은 일주일 동안 플레이 해보고 또 후기도 남기면서 티어 정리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